내란 타령, 언제까지 하려는가? 내란 특검도 모자라 이제는 헌법 존중 정부 혁신 티에프라는 이름으로 공직자들의 업무용 컴퓨터, 휴대폰까지 조사하겠다고 합니다. 이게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맞습니까? 조선시대 금부도사가 잡범 색출하듯이 공무원을 뒤지겠다는 발상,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? 내란이라는 단어는 국가 비상 상황에서나 쓰는 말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정쟁의 도구가 되어버렸죠. 제가 볼 때 제일 하급의 정치가 공포 정치입니다. 공포를 자극하여 지지층을 결집하고 불신을 조장하죠. 머리 좋은 정치인들이 겨우 이런 계산밖에 못합니까? 정작 나라가 무너지는 건 반역자가 아니라 불신 때문입니다. 내란 타령, 이제 멈춰야 합니다. 국가의 힘은 공포 정치가 아니라 신뢰에서 나옵니다. 이제는 국민을 겁주지 말고 제대로 나라를 운영하십시오.